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예스이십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스이십사. 예, 전반적으로 이제 작가 한강 노벨상, 노벨문학상 나오면서 이제 그때 한번 움직였던 종목이고, 이제 최근에 주가, 예, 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다시 저점 구간에 내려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이슈죠. 자회사 은행권 에스티오 참여, 내달 플랫폼 출시 앞두고 상승세란 제목이네요. 토큰증권 발행, 즉 에스티오 법제화 법안을 여야 의원이 나란히 발의해 내년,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 상반기에 국회 통과 가능성에 동사의 주가가 상승세이다. 예, 자회사인, 동사의 자회사인 아티피오는 엔에이치농협과 기업은행, 그리고 신한은행, 우리은행의 은행권 에스티오 컨소시엄에 참여 중이며, 이십, 그러니까 네 달, 그러니까 다음 달이니까 이십사 년 십이월 달 되겠죠. 미술품 조각투자 플랫폼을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다. 전일 정치권에 따르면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의 민병덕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토큰증권 발행 법제화 이 법으로, 두, 어, 이 법으로 자본시장법과 전자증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 앞서 김재석 국민의힘 의원도 지난달 동일한 취지의 자본시장법, 전자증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이번 주 에스티오 법제화 간담회에 참석했다. 이에 따르면 에, 다음 달, 에, 그러니까 내년이라고, 내년이면 이십오 년 됐죠. 이십오 년 이월 임시국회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나오고 있다. 이 같은 소식에 주시장에서 핑거와 K옥션, 서울옥션, 갤럭시아, 머니트리, 도, 그리고 동사 등 에스티오 관련주가 매수세에 몰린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동사는 지분 백 퍼센트 종속 자회사인 아티피오는 엔에이치농협은행과 기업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의 은행권 에스티오 컨소시엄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여기에 동사는 토큰증권, 즉 에스티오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기 때문에 자회사 아티피오가 미술품 조각투자 플랫폼을 연내 출시를 목표로 진행 중이다. 아티피오는 각 미술품의 분할 소유권이 개별적으로 증명할 수 있도록 블록체인 디지털 증명서 발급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다. 위변조되지 않은 증명서 발급과 영구 보관을 지원하고 소유자는 쉽고 안전하게 증명서를 관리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동사 자회사, 동사의 백 퍼센트 지분 가지고 있는 자회사인 아트피, 아티피오를 통해서 에스티오 관련된 사업에 참여했다. 그래서 예, 전반적으로 이제 내용이 좋았는데, 자, 그래서 추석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혹시 아티피오가 이번에 또 에스티오 관련돼 가지고 에, 토큰 증권 발행, 쉽게 말하면 조각 투자 관련된 사업에서 뭔가 성과 있나? 라고 찾아봤더니 에, 올해 일월 칠일날 나왔던 이슈가 입니다. 이슈가 있습니다. 아티피오 첫 미술품 조각 투자 청약 불발. 예, 전반적으로 썩 좋은 내용은 아니지만은 이 내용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많이 떨어졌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에, 작가 한강 노벨 문학상은 이제 이미 재료가 이제 끝이 난 상태이고, 최근에 이제 상승하기 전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사천오백 원대 되거든요. 여기서 지금 화면에 잘 나오나요? 네, 화면 잘 나오네요. 여기 사천오백 원대, 여기 상승하기 전 가격대가 대략 사천오백 원대입니다. 그래서 다시 내려왔다가 급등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쭉 나오면서 다시 사천오백 원대 왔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한번 저점, 두 번째 저점, 현재는 에, 이 쌍바닥 형태로 현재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닥을 현재 확인한 상태에서 최근에 조금씩 이제 꿈틀꿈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상당 기간 동안 가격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기간 조정도 어느 정도 불가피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에 물리셨거나 아니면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들어간다는 거죠. 일반 개인 투자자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고점에 대략 동사 만 삼백팔십 원에서 최근에 한 오천 원대, 자, 만 삼백팔십 원에서 오천 원까지 떨어졌으면 어떻다? 반토막 이상 났, 반토막 났다는 거죠. 반토막 나면 어떻죠? 야, 너 들고 있을래? 아니면 팔래? 그러면은 백이면 백 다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팔면은 절대, 내가 절대, 내가 지금 파는, 팔잖아? 그럼 난 절대 주식 안 할 거야. 나는 끝까지 버틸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반토막이 나면은 버팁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는 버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죠. 너 그러면 언제까지 버틸래? 그랬더니 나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나 본전 올 때까지 절대 안 팔아. 라고 개인 투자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삼 개월 지나고 그래도 계속 그 기간 그 정도 나온다. 그럼 어떤, 어떠냐면요. 개인 투자 이제 지루해합니다. 개인 투자자 습성이 뭐냐면은, 자, 가격 조정은 버팁니다. 어, 반토막 났어. 언젠간 반토막에서 내 본전이 돌아올 것 같아. 나 끝까지 버틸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한 달, 두 달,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은 이제 지루해집니다. 아이고, 지루해서 못하겠다. 나 조금만 올라라. 내가 팔겠다. 그런 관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 우리 주식 농부님께서 고점에 물리셨거나 아니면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시간을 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잡아야 될 위치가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상당 동안 기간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물론 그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모든 게 백 퍼센트라는 거 없죠. 바닥권에서 혹시나 나중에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진다. 그렇게 되면은 상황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터진다. 그러면 그때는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장대 양봉에 강한 대량거래 터질 때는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이 나옵니다. 눌림목이 나오고 나서 단봉의 거래량이 줄어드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 단봉이 뭡니까? 시가, 종가 차이가 적은 게 몸통이 짧은 게 단봉이잖아요. 단봉의 단봉 또는 십자 도찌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시기가 나올 겁니다. 혹시라도 그런 시기에 나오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핵심보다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진 걸 일단은 확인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때 어떤 어떤 모멘텀이 나오겠죠. 예, 어떤 이슈도 나오겠죠. 그래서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 구간에서 단봉의 십자 도찌가 나올 때, 거래량 줄어들 때 그때 활용해서 분할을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이 점 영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오백삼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오천백 원, 그 위에 오천오백 원과 오천팔백 원, 그리고 육천이백 원, 그리고 육천팔백 원, 칠천이백 원, 칠천칠백 원, 팔천사백 원, 그리고 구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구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아, 지지대 말씀 안 드렸네요. 동사 사천오백삼십 원이기 때문에 일 차 지지대는 자, 사천백 원, 그 밑에 삼천오백 원이 있다, 이천, 삼천오백 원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오만 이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고요. 동사는 기관에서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살 때는 외국인이 팔고요. 개인이 팔 때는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은 이 점 삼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죠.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주는 현재 한세 예스이십사 홀딩스에서 오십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에 육천오백 원대에서 이십사 년에 육천칠백 원 조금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오십억 원대에서 백오십, 백오십 원대로 상당히 큰 폭으로 좋아졌네요. 거의 영업이익 기준으로 세 배 증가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당기순이익은 사십억 원대 적자에서 십억 원대 적자, 아직까지는 당기순이익은 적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 삼 분기 영업이익 소폭 흑자, 사 분기 삼십억 원대 나왔고요. 이십사 년 일 분기 소폭 흑자, 이 분기도 삼십억 원대, 삼 분기도 삼십억 원대, 사 분기 때 팔십억 원대, 사 분기 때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작년보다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기준으로 세 배 정도 증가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자, 이피에스는 당기순 적자에 따른 마이너스이고요. 비피에스는 팔천팔백오 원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사천오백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비알 영 점 오 배대 구간이 됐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사이입니다. 두 배 이상은 고평가, 한 배 미만은 저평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팔천팔백 원 곱하기 한 배에서 두 배, 그러니까 팔천팔백 원부터 만 칠천육백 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주가 위치 사천오백 원대 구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스이십사 오늘 종가 사천오백삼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개인 현대로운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사천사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사천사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매출액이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었고요. 전반적으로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세 배 증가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자회사의 은행권 에스티오 참여했다 관련돼가지고 플, 플랫폼 출시했는데 동사의 백 퍼센트 완전 자회사인 아티피오가 관련돼가지고 에스티오 참여했는데 미술품 조각 플랫폼에 일단은 전반적으로 조금 실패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약이 불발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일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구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오천육백 원, 이 차는 육천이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사천백 원, 이 차는 삼천오백 원 됐습니다. 자, 종목 분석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주로 매출액이 어디서 나오느냐? 동사는 상품 매출에서 구십삼 퍼센트, 나머지 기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부채 비율은 자, 백 퍼센트대, 유보율은 천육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최근에 자, 상장한, 한, 상장 이후로 십칠 년이 지났지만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능성은 예, 거의 없다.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뭐 많지 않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디지털 콘텐츠 제작 유통과 공연장 대관 관련된 미술품 판매하는 회사, 예, 아까 말씀드린 아티피오가 됐죠. 에스티오 관련된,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 제작 유통과 전자상거래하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스이십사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